네, 이번 주 농사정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량작물 관리 요령입니다. 볍씨는 지역별 생태와 용도에 맞는 벼 품종을 선택하는데 재배 목적, 용도, 재배 방법에 따라 구분하여 준비하며 신품종 재배 시 적응 지역, 병해충 저항성 등 재배 특성을 파악해야 합니다. 겨우내 장기 보관했던 농기계는 봄철 사용 전 깨끗하게 청소하고 연료탱크 내의 침전물 제거, 엔진오일, 냉각수, 배터리 등 점검 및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밭작물 관리 요령입니다. 따뜻한 겨울 날씨의 웃자람과 잦은 강우로 인한 습해 및 갑작스러운 한파 피해 방지를 위해 물이 고이지 않도록 물 빠짐골을 깊게 정비하고 우회 배수를 실시해 줍니다. 보리와 밀의 웃거름 주는 시기는 이월 중하순까지 시바르당 요소 비료를 일 회에 오 킬로그램씩 이 회에 나누어 주시고 청보리 등 조사료용은 일반 보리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비료를 더 많이 시용합니다. 다음은 채소 관리 요령입니다. 고추 육묘상은 모가 자람에 따라 알맞은 온도로 관리해야 하며 낮에는 이십오에서 이십팔 도씨, 밤에는 십이에서 십오 도씨 정도가 유지되도록 하여 고온이나 저온으로 인한 장애를 받지 않도록 관리하고 잘록병 방지를 위해 육묘상이 과습되지 않도록 합니다. 육묘 중 저온 피해를 받았을 경우 응급처치로 요소 영 점 삼 퍼센트 액을 잎에 뿌려주어 생육을 회복시켜줍니다. 다음은 과수 관리 요령입니다. 봄철 새잎이 나오기 시작하는 시기에는 가뭄, 늦서리, 저온의 피해를 받기 쉬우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고 기계유 유제는 이월 하순부터 삼월 상순까지 싹트기 칠 일 전에 살포하며 수세가 약한 나무는 약해의 우려가 있으니 농도를 낮게 사용해야 합니다. 끝으로 가축 사양 관리입니다. 에이아이 차단 방역을 위해서 가금 사육 농가에서는 준비실 운영 및 축사 출입 시 장화 갈아 신기, 철새 도래지 출입 금지, 축사 내 외벽의 그물망 정비, 신발 소독조 설치 운영, 주기적인 소독약 교체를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주간 농사 정보였습니다.